안녕하세요, 짱공주입니다. 자, 오늘은 제 카라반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지금 외관을 못 보여드리는데 지금 비, 밖에 비가 와요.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서 일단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부분이 주방 공간인데 요게 이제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요거 진짜 기가 막혀요. 설거지 해놓고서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물이 이쪽으로 배수가 되게끔 하는 건데 다닐 때는 그냥 이러고 다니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상부장을 보면은 이제 뭐 부탄가스, 퐁퐁 세제, 그 다음에 뭐 종이컵, 그 다음에 여기가 저희가 쓸 그릇들, 뭐 이제 기타 뭐 이런 게 들어있고, 컨트롤러가 있는데 컨트롤러는 이게 되게 좋은 게 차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버튼을 키면은 맨 위에 실내등, 이게 dimmer 기능이 있어서 네 단계로 조절이 되거든요. 하나, 지금 하나 켰어요. 둘, 셋, 넷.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무드등, 무드등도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주방등, 주방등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가지고 총 실내에서는 세 가지 기능을 쓸 수가 있는데 그 밑에 보면은 외부등이라고 있거든요. 외부등이 뭐냐면은 밖에 어닝에 설치되어 있는 등이에요. 지금 어닝등 한번 켜볼게요. 얘도 네 단계가 조절이 돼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고, 어닝 폈을 때 이제 등으로 쓸 수 있는 거고, 냉장고는 공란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인버터 켰을, 킬 때 이걸 켜게 되면 이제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차량에서. 그리고 맥스팬도 공란이고, 물펌프, 지금 물을 안 넣었기 때문에 물을 넣고서 물펌프를 가동을 해서 압이 차게 되면 이제 쓸 수 있고요. 에이브이도 공란이고 상시도 공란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어떤 기능이냐면 취침 기능이에요. 제 영상에 앞전 출고 영상 보면은 이 취침 기능을 설명해 주시는 게 있는데, 이제 잠자리 세팅을 다 하고서 불을 꺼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을 때 그냥 불을 다 끄고 가면은 가다 다칠 수가 있잖아요. 지금은 제가 이제 이거 유튜브 촬영한다고 지금 조명을 이렇게 해놨는데 깜깜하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기능을 쓰면 되냐면, 보세요. 취침을 누르면 살짝 꺼져요. 살짝 꺼지고, 제가 침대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침대에 가서 누워서 딱 누우면 이런 식으로 불이 다 꺼져요.
그리고 돌아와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다시 킬 필요가 없어요. 컨트롤러를 그냥 취침 버튼 한 번만 다시 눌러주면 제가 앞전에 세팅해둔 대로 다 켜집니다. 그래서 지금 조명을 다 내려놓을게요. 음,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들어왔을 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인덕션, 이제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왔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고, 요거는 제가 쓰레기인데 요거 이따 분리수거 할 거예요. 제가 다이소에서 사와가지고 지금 일단 급한 대로 봉투에 넣어놨는데, 이곳을 공간을 열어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방에서 쓸 제품들, 뭐 구이바다 두 개, 그 다음에 외부 샤워 수전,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뭐 숟가락 젓가락, 그 다음에 냄비 간단한 거, 그 다음에 여기 브루스타가 있는데 요 뒤에 뭐가 있냐면 비티에스 제품에 이백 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에코, 에코파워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요 죽은 공간에는 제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쓰게 되고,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락을 걸어서 락을 걸어서 쓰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산계가 위치해 있어요. 적산계는 제 거는 지금 이백 암페어에서 지금 요 한 이, 삼 일 동안 비가 와가지고 태양광 충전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출정 전날에 이백이십 볼트를 인입을 하게 되면 배터리가 자동으로 충전이 돼요. 그래서 이건 출정 전에 이제 항상 체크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화장실 스위치예요. 화장실 스위치가 지금 이제 불을 킨 거고, <clears throat> 화장실은 요쪽에 있어요. 화장실을 열게 되면 공간이 꽤 넓습니다. 지금은 이제 출발 전이기 때문에 그냥 짐칸으로 쓰고 있는데, 도착했을 때는 이 청수통 같은 경우에는 물을 채워가지고 제 차 트렁크에 들어가게 되고, 저거는 오수통이에요. 그리고 오수통 밑에 데포트 이동식 변기가 들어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 움직일 때 움직일 때 다 박살낼까봐 그냥 이거 깔아 놓은 거예요. 그냥 충격 완화하려고. 요거는 이제 다 도착하면은 밖에다 나갈 제품들, 저희 샤워 용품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환풍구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수동이에요. 요거를 돌리면은 잘 보이시려나? 요렇게 열려요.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키게 되면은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고, 마이너스는 공기가 바깥으로 빠지게끔. 주행 중에는 혹시 모르니까 이거를 지금 비가, 오, 비 들어온다.
닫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샤워 커튼이 있어요. 샤워 커튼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휴지인데 제가 걸어 놓은 거예요. 요거는 출고할 때 들어있던 제품이고, 요게 제 차에 되게 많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다이소에서 산 건데 요거 진짜 쓰기 좋아요. 요거 카라반 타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씩 사셔서 붙여 놓으시면 좋은 것 같아요. 문을 닫고, 그리고 요게 뭐냐면은 문을 열었을 때 꽝꽝 소리가 나는데 문이 찍힐까봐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요 면에다가 붙여가지고 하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은 냉장고를 열었을 때 기스 방지용입니다. 쿠션. 그리고 씨씨 삼구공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가 이제 데포트사에서 나오는 디씨 냉장고가 들어있어요. 한 백사십 몇 리터? 백오십 리터가 조금 안 되는 냉장고인데, 보시면은 위에는 냉장, 그리고 밑에는 냉동. 요게 뭐냐면은 알, 여기 알람 센서 이, 위에 알람 센서 일. 이게 뭐냐면은 저 안에 보이시죠? 저 안에 저게 센서예요. 안에 냉장고 온도를 체크를 해주는 건데, 냉장고를 가동을 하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어느 정도 냉장고가 잘 가동이 되면 이제 여기는 보통 한 이 도, 삼 도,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로 뜨더라고요. 어, 도어 쪽 보면은 요 파란 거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제껴 놓고서 문을 닫으면은 잠기기는 하는데 공간이 약간 떠요. 이게 뭐냐면은 냉장고를 안 썼을 때 냉장고에 냄새가 갇혀있게 되면 곰팡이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어느 정도 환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기간 주차하실 때 냉장고 끄시고 요거 이렇게 제껴 두시면 돼요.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수납장이 있는데, 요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방에서 주방에서 최대한 가까이 쓸 수 있는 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쓰레기 봉투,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애견 패드나 휴지. 침대로 쓰고 있다가 저희가 저번에 한번 나가보니까 애기들 자고 있는데 이거를 테이블화를 시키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은 먹어야 되고 빵에다가, 그래서 테이블 이제 침대에서 테이블에서 밥 먹으려고 테이블 하나 샀고요. 락 걸어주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가습기, 물티슈, 뭐 마스크 이런 게 들어있고, 씨씨 삼구공이 단점이 요게 없거든요 원래. 근데 누르면은 열리는 방식인데 요게 주행 중에 난리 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이소에서, 요것도 다이소에서 산 제품이라 요 걸어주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무버, 요거 같은 경우는 무버를 어떻게 뭐 붙일 수가, 무거워요 되게. 뭐 스카치 테이프, 비상약이랑 수건, 그 다음에 뭐 제 거 이게, 이것도 제가 중국 걸로 샀는데 오만짜리예요. 오만짜리. 이거 하나 있으면 든든합니다. 그리고 뭐 소독제 뭐 이런 게 기타 등등 들어있고, 잠가주고 요거 한번 채워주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닝 폴 때 전자레인지가 여기 들어있는데 잘 돌아가요. 그럼 전자레인지를 여기에 쓰게 되면 이 공간이 많이 죽잖아요. 그래서 요걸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전자레인지 위에는 여기는 이제 공구함이에요. 제 공구함. 그래서 보통 여기에는 뭐 양면 테이프나 뭐 찍찍이, 차에서 이제 다이할 때 쓸 수 있는 제품들을 여기다가 두고 다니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드라이버나 그 다음에 복스 이런 거 이제 여기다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 십구 볼트짜리 드릴을 여기다가 제가 놔두거든요. 드릴을 여기다가 두면서 쓰면 되고, 위에 장을 한번 보면은 요거는 열어서 쭉 올리면 돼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비상식량, 여기 보면 뭐가 있나, 뭐 참치, 뭐 짭, 뭐 라면 뭐 이런 거 들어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일회용 제품들 들어있는데, 이 공간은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비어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저희 비상식량들, 저희가 좋아하는 과자들 애기랑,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순, 이제 저희 침상, 벽에, 그다음에 뭐 이불, 침낭 이렇게 들어있고, 하고 한번 밀고 쭉 똑 걸릴 때까지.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쿠팡으로 시켜가지고 선반을 하나 달았어요. 뭐 차에다 구멍을 뚫거나 이건 아니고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건데, 집에 디지털 시계가 남아 돌아가지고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포트에 꽂아가지고 쓰는 제품이고, 이것도 똑같이 하나 사기 좀 뭐해서 두 개 사가지고 이제 저희 애기랑 같이 만들었던 제품인데, 요거 밤에 해놓으면은 되게 이뻐요, 간접등으로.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은 이제 다 모든 게 찍찍이에요. 찍찍이로 그냥 찍찍이 타입을 해놨고, 이제 뭐 현재 실내 온도 밖에 가지고 여-, 한 삼 도 정도 돼요 밖에. 근데 지금 제가 무시동 히터를 틀어놨는데 지금 실내 이십 도 유지되고 있고, 습도 오십일 퍼센트, 뭐 시간은 지금 오십팔 분, 열한 시 오십팔 분이고 휴지. 티비는 저는 스마트 티비는 따로 안 하고 그냥 순정 티비예요. 출고했을 때 순정 티비인데 뒤에다가 보면은 이제 여기 샤오미 미스틱을 꽂아놨어요. 티비 볼 때는 이 제품을 키면은 이게 티비 스위치예요. 그리고 티비 리모컨은 이쪽에 있어요.
티비를 켜주고, 티비 리모컨을 왜 저쪽에 놔뒀냐면 저희가 요렇게 자요. 다리, 머리, 다리, 머리 이런 식으로 자다 보니까 보고 있다가 티비를 끄고 다시 리모컨 찾으니까 너무 어려워서 그냥 머리맡에 툭, 머리맡에 그냥 툭 던질 수 있게끔 해놨고, 이게 스마트 티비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느려요. 보시면은 넷플릭스, 요즘에 루멘 티비나 이런 걸로 바꿀까 하다가 굳이 바꿀 이유는 없겠, 없더라고요. 저는 조금 이게 느려도 뭐 하루 종일 걸리는 건 아니니까. 보면은 그렇게 느린, 그러니까 켜질 때만 좀 느린 거지, 뭐 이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희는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도 끌게요. 찍어야 되니까 끄고 이렇게 그냥 붙여놓으면 돼요. 붙여놓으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오미 에어컨, 이제 냉난방기예요. 이제 저기 뭐죠, 에어컨도 되고 난방 기능도 되는 에어컨 리모컨이고, 이백이십 볼트 들어왔을 때 아니면 인버터 켰을 때만 가능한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스팬이에요. 맥스팬이 지금 꺼져 있는데 켰을 때, 그리고 지금 밖에 비가 오니까 창문을 닫는 기능, 창문을 닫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화장실에 환풍구를 살짝 열어서, 환풍구 열어만 놔요. 그냥 환풍구를 열어만 놓으면은 이 문틈 사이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거든요. 무시동 히터가 위험한 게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환기를 어느 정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저기서 바람이 들어오고 여기서는 바람을 그냥 빼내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쓸 때는 열어서 에어 아웃으로 아웃으로 바꿔놓으면은 지금 공, 바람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절대 죽을 일 없고요. 끌 때는 끄면 자동으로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온수를 안 넣어 놨는데 이제 온수기 키는 스위치가 있고 이쪽은 히터예요. 차 이제 트리거 내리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on을 누르면 예열을 하는과 동시에 이제 히터가 켜지고, 이렇게 되면 목탁 소리가 굉장히 빨리 들려요. 그리고 바람은 이쪽에서 이쪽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보통은 그냥 일 단에서 처음에만 좀 세게 틀어놓고서 잘 때는 일 단으로 해놔도 충분히 따뜻하고 덥더라고요, 나중에는. 여기서 이 친구를 쭉 당겨줍니다. 당겨주는데 이거를 최대한 빼게 되면은 여기에 보시면 송풍구가 세 군데가 있거든요. 이거를 쭉 빼고, 빼게 되면은 보시면은 송풍구 딱 절반이, 가운데에서 절반이 가려져요. 그리고 여기도 빼면은 송풍구가 판넬이 이렇게 붙어버리겠죠. 그럼 바람이 나오면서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띄웁니다. 살짝 띄우고, 자, 이렇게 하면은 침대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 저희 큰딸, 저희 와이프, 둘째 딸 이렇게 해가지고 넷이서 자는데 충분히 넉넉해요. 넉넉하고 외부 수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으로 출고가 될 때는 정면을 봤을 때 오른쪽에 외부 수납 도어가 있고 이쪽은 도어가 없어요. 원래는 이쪽이 배터리인데 이쪽에 냉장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배터리까지 들어가게 되면 차가 조금 이렇게 쏠린다 그래가지고 배터리가 뒤로 가게 되고, 요 공간은 이제 수납함으로 쓰는데 수납함을 이렇게 열게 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쓸 제품도 여기다 넣어놨어요. 매트라든지 전기 릴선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빔 프로젝트 해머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공간을. 이쪽 공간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승용차 트렁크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절반 정도 짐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제가 많이 이제 축소시켜 놔 가지고 의자, 테이블, 그 다음에 뭐 이런 봉들 이제 간단하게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건 이쪽에다 넣어뒀어요. 아, 그리고 제가 다이한 게 있는데 어떤 걸 다이했냐면요, 인버터를 켰을 때 차량에 이제 이백이십 볼트가 인버터를 거쳐서 들어오게 돼요. 여기 하이라이트도 불이 들어오게 되고 전자레인지도 들어오게 되는데 밑에 멀티탭을 하나 제가 달았어요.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신발을 제가 여기다 놔뒀는데 멀티탭 멀티탭, 전자레인지 뒤에서 선 따가지고 멀티탭 하나 달아놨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쪽 공간에 시가잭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 스위치로 여기 시가잭 하나, 저쪽에 시가잭 하나 해놨는데, 요 스위치 하나로 불이 꺼지죠? 이런 식으로. 이게 공간이 이쪽 아니면은 뭐 여기다도 해도 되는데, 보통 시가잭을 꽂으면은 자다가 발로 툭 치면은 합선되고 이럴까봐 퓨즈가 나가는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다가 매립을 해놨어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 외부 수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은 밤에 장비를 꺼낼 때 깜깜하잖아요. 앞이 안 보여요. 깜깜해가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를 여기다 하나 달아놨어요. 스위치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불이 켜지게끔. 그래서 스위치를 끄면은 불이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상시로 따놔서 차 문을 안 열어도 언제든지 켤 수가 있어요. 저희 창문 중에 한 가지 기능이 하나 있는데, 이 기능이 뭐냐면 환기 기능이거든요. 내려서 이 락 버튼들을 다 열게 되면 창문이 이렇게 열려요. 홈이 보면은 요 하나가 있는데, 보통은 이 겉면에다가 락을 걸어야 되는데 보세요. 닫고서 원래는 이렇게 락을 걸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 단만 걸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요 틈이 생겨서 찬바람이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보시면은 틈이 이렇게 생기는 거 보이시죠? 겨울철에 이렇게 해놓고 주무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블라인드 톡, 그리고 내리면 모기장. 이렇게 환기시키시면 되고, 다시 걸어서 당겨서 쭉. 꼭 이거 밖에다 걸으셔야 돼요, 잠그실 때는. 일단은 기능적인 면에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솔직히 지금 한 두 번 정도 저희가 이거를 타고 나갔는데 아, 정말 좋아요. 아, 그리고 일산화탄소 감지기 뭐 체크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냥 눌러보면 돼요. 소리 나죠? 잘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밖에 온도가 밖에 엄청 추운데 이 안에서 지금 땀이 납니다. 땀이 나요. 하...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어. 이제 이런 키 같은 거 걸어 놓기도 참 좋아요. 가방 같은 거 걸어 놓기도 좋고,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저희 애기, 애기들 신발, 신발 걸어 놓으려고 해놓은 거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